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가정의 달 어린이 주일을 맞아서 우리 교회에 함께 하신 우리 성도들과 또 성도들의 가정, 또 가족들, 우리 교회 학교 모든 친구들 가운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와 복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 전에 인기가 있었던 연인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이 드라마가 병자호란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드라마인데 전쟁 중에 청나라의 포로로 잡혀갔던 한 여인의 이야기를 주요한 내용으로 삼고 있습니다. 남궁민이라고 하는 배우와 안은진이라는 배우가 열연을 해서 굉장히 많은 인기를 모았던 작품입니다. 드라마 내용 중에 한 장면입니다. 당시에 청나라에 끌려간 여인들이 어렵게 어렵게 그곳을 탈출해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면 고향 사람들이 반겨주고 또한 환영해 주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나 봅니다. 환향녀라고 하는 이름으로 부르면서 멸시하고 천대하기도 했습니다. 이 드라마의 여주인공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자신이 청나라에 있을 때 당한 일에 대해서 수치를 느끼고 있을 때 그런 마음을, 그 상처를 어루만져 주면서 했던 그 남궁민이라고 하는 배우의 대사가 굉장히 유명을 해서 그 장면을 보았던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 대사가 이랬습니다. 오랑캐에게 욕을 당한 길채는 내가 안아주어야지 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그 장면을 보면서 사람들이 공감하고 또한 그 장면이 굉장히 명장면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정말 어떤 일에 어떤 상황이었든지 묻지 않고 따지지 않고 안아주는 남자 배우의 모습을 통하여 진정한 이해와 공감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아준다라고 하는 것은 다 받아준다는 뜻이고 상대방의 아픔이나 상처를 내가 공감하고 그 아픔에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안아주는 행동으로 표현되게 됩니다. 예수님도 죄인인 우리를 안아주셨습니다. 우리가 죄인이고 용서받아야만 하는 그런 큰 죄를 저지른 사람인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셨고 우리를 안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아동 심리학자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릴 때 부모님께 받은 사랑이 이 아이의 평생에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린 시절에 받은 그런 경험이나 교육이 평생을 살아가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쳐서 때로는 어렸을 때 경험한 그 사랑 때문에 행복하게 살기도 하고 어렸을 때 경험한 불행한 기억 때문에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로버트 펄검이라고 하는 작가가 쓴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 책 제목이 많은 사람들에게 큰 깨달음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 책의 제목이 내가 정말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다시 말해서 유치원까지 배운 것만 우리가 평생에 잘 실천해도 이 나라의 훌륭한 시민으로 누구와 누구를 만나든지 좋은 관계를 맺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또한 이 책의 제목은 어렸을 때 우리가 무엇을 배웠느냐, 무엇을 느꼈느냐, 무엇을 경험했느냐에 따라서 평생의 성품과 성격이 결정되어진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는 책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렸을 때 너무 억압을 많이 받은 아이는 커서 독재자가 되고, 어렸을 때 너무 눈치를 보고 많이 보고 산 사람은 커서 사기꾼이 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비슷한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를 실족하게 만드는 것이 가장 큰 죄다. 어린아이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 어린아이를 멸시해서 상처를 받게 한다면 그것은 용서받지 못하는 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아무것도 모르는 그 아이의 마음속에 내뱉은 한마디 말 또는 우리가 한 행동 그 하나가 상처를 주게 되면 그 아이 평생에 씻을 수 없는 아픔이 되기 때문에 그 어린아이를 실족하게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를 우리 주님도 경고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어린아이를 가진 부모들이 그 어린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이 부모님의 마음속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내 자녀를 축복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제자들이 예수님과 어린아이 사이를 막아서게 됩니다. 예수님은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그 어린아이를 안아주셨고 그 어린아이들을 축복하셨습니다. 이것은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이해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에 이천 년 전의 문화에서는 어린아이는 사람 수에 끼지도 않는, 사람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열악한 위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시당하는 존재, 성가신 존재. 내가 예수님을 만나는데 이 어린아이는 방해가 되어지고 이 어린아이는 아무리 예수님을 만나도 어떤 깨달음도 얻지 못하게, 못할 것이다 라는 선입견을 가지고 어린아이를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예수님께 와봐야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 어린아이들을 인격으로 받아들이셨습니다. 내게 가까이 오는 것을 막지 말라고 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그 어린아이들을 만나주셨고 안아주셨고 안수하시고 축복하셨던 것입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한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어린 자녀들을 어떻게 대하셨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키워가는 부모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자녀들을 대하셨을까요? 첫 번째는 예수님은 어린이를 안아주셨습니다. 조금 전에 나누었던 말씀처럼 여러분, 안는다, 안아준다라고 하는 것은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 사랑을 표현하는 행동입니다. 두 팔을 벌려 가슴으로 꼭 껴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안아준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대할 때 우리가 사랑하고 이해하는 마음으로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부모가 자신의 자녀를 사랑하지 않겠느냐라고 반문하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습니다. 부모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자녀들을 대하는데 우리 자녀들이 그런 부모님의 모습을 정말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있느냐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요즘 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고 많이 보고 있는 티비 프로그램 중에 금쪽이에 관한 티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문제 일으키고 아픔이 있는 그런 아이들을 보여주는 영상인데, 그런데 그 모습을 자세히 보면 부모님은 나름대로 사랑하고 부모님은 나름대로 자녀를 잘 키우려고 하는데 아이들은 그것을 사랑이나 관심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을 때 부모와 자녀와의 문제가 생기게 되고, 그 자녀가 갖게 되는 그 문제는 결국에는 부모에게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인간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어른이든 아이든 사랑을 받아야지만 마음에 만족감이 있는 존재입니다. 특별히 어릴 때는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부모님으로부터 내가 사랑받고 있다라는 그런 마음이나 감정을 느끼지 못하게 되면 문제가 생겨나게 됩니다. 운동을 해도 너무 과하게 녹초가 될 만큼 운동을 하기도 하고, 술을 마셔도 인사불성이 될 때까지 마셔야 합니다. 사람을 만나도 한 사람으로는 만족하지 못해서 이 사람 저 사람 다 만나면서도 나는 외롭다, 나는 힘들다, 나는 너무 혼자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평생을 그 인간관계에 목마르게 살아가는 것이죠.
사랑을 충분히 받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더라도 자존, 자신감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열등의식을 가지게 되고 대인관계에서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어떤 사람과 만나고 관계를 맺다가도 혹시라도 나의 부족함을 알아차리면 어떻게 하나, 그런 두려운 마음이 들어서 그 관계가 오래 지속되지 못하고 자꾸만 헤어지고 또한 고독감을 느끼고 자꾸만 혼자가 되어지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 어렸을 때 부모님으로부터 어떤 사랑을 받았느냐에 달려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에 관한 유명한 격언이 있습니다. 종은 울리는 순간 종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내가 자식을 사랑한다고 할 때 내가 그냥 사랑해 주었으니까 끝이야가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정말 그 사랑을 부모님의 사랑으로 느끼고 있느냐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어떻게 하면 자식들이 사랑을 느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처럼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대할 때 인격적, 인격적으로 대하셨던 것처럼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인격과 인격의 만남으로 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식에게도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예의를 갖추어서 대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 한국의 부모님들이 가지는 실수 중에 하나가 내 자녀니까 내 소유가 된 것처럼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많은 문제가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자녀도 어리지만 한 인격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 한 자녀를 인격으로 대해줄 줄 아는, 존중하고 이해하고 또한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가는 부모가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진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엄마 아빠는 자녀들에게 자꾸만 사랑한다고 말해주어야 합니다. 말뿐만이 아니라 정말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사랑의 감정을 우리 아이에게 잘 전해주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자주자주 포옹해주고 안아주고 스킨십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아, 엄마 아빠가 정말 내게 귀한 사람이구나, 소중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어느 초등학교에서 한 선생님이 반 아이들에게 숙제를 내주었습니다. 오늘은 집에 가서 엄마 품에 안겨서 한동안 그냥 가만히 한번 안겨 있어봐. 그리고 그 받은 마음을 내일 올 때 글로 써서 제출해 라고 숙제를 내주었습니다. 아이들이 집에 돌아가자마자 어머니 품에 안기게 됩니다. 그리고 받았던 느낌을 글에다가 옮겨서 선생님에게 제출했습니다. 구름 속 같았습니다. 엄마의 숨소리가 너무 크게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엄마가 안아줄 때 너무나 행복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엄마가 나를 안아주니까 내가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들이 그 기록문에 적혀 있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과 얼마나 많이 대화하십니까? 어떤 얘기든지 들어줄 마음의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까? 귀를 기울여 들어주어야 합니다. 그저 건성으로 하는 말이니까가 아니라 우리 자녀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알아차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녀와 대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은 아이들과 잘 놀아주어야 합니다. 그럴 때 동료의식과 신뢰관계가 형성됩니다. 그렇게 자란 자녀들은 사춘기가 되고 십 대가 되어도 어려움 없이 부모에게 무엇이나 말할 수 있게 됩니다. 함께 운동을 하는 것, 영화를 보고 여행을 함께 하는 것, 함께 식사를 하면서 대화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지는 것이 우리 아이들에게 잊혀지지 않는 귀한 마음과 신뢰관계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 한 가지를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데, 그것은 우리 아이들을 대할 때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이 자랄 때만 하더라도 부모님은 엄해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잘못한 거 야단치고 바르게 교육하고 잘못된 행동하지 않도록 자꾸만 야단쳐야지만 우리 자녀들이 바르게 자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것의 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아이들이 그런 부모님의 말을 들으면서도 용기를 가지게 되지만, 바른 길을 걸을 수 있게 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칭찬할 때, 격려받을 때 우리 자녀들이 더 큰 용기를 가지고 바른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남이 나에게 해주는 말 중에 나무라고 야단치는 말보다 칭찬하고 격려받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행복해지고 그 일을 자꾸만 하고 싶어집니까? 오죽하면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칭찬이라고 하는 말이 얼마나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부모로서 우리 자녀들을 양육할 때 좋은 먹을 것을 주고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차에 태워서 좋은 집에 살게 하는 것보다 우리 어린 자녀들이 부모님의 사랑을 충분히 느낄 수 있도록 그 사랑의 관계를 맺어가는데 더욱더 열심을 다하는, 우리 자녀들을 잘 안아주는 우리 부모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어린이를 안수하셨습니다. 여러분, 안수라고 하는 말은 손을 얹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손을 얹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대리자의 역할을 부모님이 감당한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에 보면 네 가지 경우에 안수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공직에 임할 때입니다. 병자를 위해 안수했습니다. 성령을 받기 원할 때 안수했고, 세례를 받을 때 세례를 베풀면서 안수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모가 자식의 머리 위에 손을 얹거나 교회에 와서 목사님의 손이 그의 머리 위에 얹혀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 하나님의 사람으로 도장이 찍혀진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느 교회든지 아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교회를 출석하게 되는 날 온 성도들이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환영하지만 가장 먼저는 목회자에게 보여주고 목사님을 통하여 안수받고 축복받을 때 그 아이의 심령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영혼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입니다. 목회자를 대신해서 가정에서 우리 부모님들이 할 수 있는 것, 바로 어린아이들에게 머리에 손을 얹어 기도하는 안수입니다. 우리 자녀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믿음을 가지고 자라갈 수 있도록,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로 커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대신하여 머리에 손을 얹는 그 안수함을 통하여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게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자녀가 아파 누웠을 때 손을 얹고 기도해 보았습니까? 시험을 치르기 전에 불안해하고 마음 어려워하고 있을 때 그 자녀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해 보았습니까? 군 입대를 앞두고 있는 자식을 위해서 손을 얹고 기도해 보았습니까? 여러분, 그 기도가 귀한 것은 그 기도의 손이 주님의 손을 대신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배가 아프고 머리가 아프고 어디가 아프면 어머니가, 할머니가 손을 얹어서 그곳을 문지르면서 기도해 주는 거, 빨리 낫기를 구해 주는 거, 우리는 그 손을 가리켜서 약손이라고 불렀습니다. 엄마 손은 약손이라고, 네 배는 꼭 빨리 낫게 될 것이라고 문지르면서 사랑을 전해주었던 그 마음, 그 따뜻함이 지금의 우리의 모습으로 커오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우리 부모님들은 하나님의 약손을 대신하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의 눈에 손을 얹었을 때 앞을 보게 되었고, 걷지 못하는 사람의 발에 손을 얹었을 때 걸을 수 있게 되었고, 죽었던 사람이 예수님의 손을 통하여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된 것처럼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의 머리에 손을 얹어 기도할 때 주님의 손이 되어서, 약손이 되어서 그 마음을 치유하고 몸을 치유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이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자녀가 힘들고 외롭고 아프고 어려울 때 자녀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부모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은 어린이를 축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축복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그 백성을 위하여 축복 기도하라고 제사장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했던 기도의 내용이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에 기록되어진 말씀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여러분, 제사장이 백성들을 향해서 선포했던 이 축복의 기도문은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어떤 기도의 내용보다 이 기도문으로 성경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큰 복과 은혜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비슷한 내용의 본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마칠 때마다 목사님이 축도를 합니다. 목사의 축도 가운데 사용되어지는 기도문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 기도문은 목회자만 할 수 있는 기도문이지만 가정에서는 우리 부모님이 대신하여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자녀들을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 동안 너와 함께하기를 원한다. 네가 학교를 가든지 친구를 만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너를 지켜주시고 너를 보호하여 주실 거야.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라면 누구나 알 것 없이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손을 얹고 축복의 기도를 하십시오. 왜냐하면 부모의 축복은 예언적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이라는 인물이 부모를 속이면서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물론 잘못된 행동이었지만 그 행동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지만, 그리고 아버지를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이, 그 축복의 기도문이 내 평생의 모습이 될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축복했다라고 기록합니다. 부모님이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 장차 이런 모습으로 성장해 가기를, 이런 귀한 자녀가 되기를 예언적인 의미를 담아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는 어린 자녀들을 키우는 부모님들도 있지만 이제는 자녀가 장성해서 내가 내 자녀를 위해 이제 뭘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아들은 우리 딸은 이제 다 컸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연세 드신 부모님들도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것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녀를 위해서, 손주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누가 부모님만큼, 할아버지 할머니들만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자녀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 말을 거꾸로 바꾸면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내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지 않으면 이 자녀를 위하여 기도해 줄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가정의 달 오월이 가기 전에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고 안아주면서 또한 안수하여 기도하면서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부모님의 사랑을 알고 귀한 자녀로 자라나기를 기도하고 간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성도들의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어떤 분들은 아유, 뭐 말 안 해도 잘 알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은 표현하는 것입니다. 말로 해야 될 사랑의 표현이 있고 행동으로 해야 될 사랑의 표현이 있습니다. 부부간에도 또한 부모와 자녀 간에도 사랑한다라는 말을 자주 하고 존중해주고 인격적으로 대하고 안아주고 섬기고 축복하고 안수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자녀들을 책임져 주시고 은혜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거룩한 뜻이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들의 사랑과 여러분들의 안수함을 통하여 우리 자녀들을 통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든 더사랑교회 가정과 자녀들 위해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짧은 영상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에게 가르치라 라고 하는 영상인데 여러분 한번 마음을 다해서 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아 온 가족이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예수님이 어린이를 안아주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을 안아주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어린이를 안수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안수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어린이를 축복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더불어 우리 가정의 자녀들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 자라나는 영적인 자녀들을 향해서도 우리가 동일한 마음을 가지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 자녀들을 섬기며 책임지며 그 한 영혼을 만족해야 하는 귀한 믿음의 모습이, 사랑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감사 찬송.